Palatalization, 구개음화 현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개음이 아닌 음이 입천장 소리로 발음이 나는 현상이 구개음화가 되겠습니다. 우선 관련된 표현들을, 단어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late, palate, palate은 구개, 입 구자에다가 덮을 개자를 써서 구개가 입천장이 되겠습니다. Palate, the hard palate, the hard palate, 경구개, 경은 굳을 경, 단단할 경이 되겠습니다. The soft palate, the soft palate, 연구개, 연할 연자를 써서 입천장 부분인데, 입천장은 앞쪽 위쪽 부분은 딱딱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위쪽에 뒤쪽 부분은 부드러운 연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쪽 부분이 soft palate가 되고 앞쪽 부분 딱딱한 부분이 hard palate가 되겠습니다. Alveolar, alveolar, 치경음, 치경음의 타이나 다이에서 트드처럼 발음할 때 혀끝이 앞 윗니 뒤쪽의 치경, 치경은 잇몸이 되겠습니다. 치경에 닿는 음이 되겠습니다. 치경은 입뿌리를 둘러싸고 있는 살, 잇몸이 되겠습니다. Fricative, fricative, 마찰음, 마찰음의 P와 C의, P 할 때는 F 발음이고 C 할 때는 C 발음이 들어있습니다. F나 C와 같은 음이 마찰음인데 입안이나 목청 따위의 조음기관이 좁혀진 사이로 공기가 비집고 나오면서 마찰하여 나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치경음에는 파열음도 있고 마찰음도 있겠습니다. Plosive, plosive, 파열음, stop, stop, 파열음, 파열음이라고도 하고 폐쇄음이라고도 합니다. K나 T처럼 크 발음하거나 트 발음할 때와 같이 입 밖으로 나오려는 공기를 일단 막았다가 갑자기 터뜨리면서 나는 소리다. 크, 트 같은 거, 트, 프, 트, 크 같은 이런 것들, 프, 트, 크. 공기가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것을 일단 막았다가 퍼뜨리면서 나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Voiceless, voiceless는 무성음의 소리가 없는, voiced, voiced 유성음의 소리가 나오는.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음이 트, 드, 스, 저가 되겠습니다. 트는 voiceless alveolar stop, voiceless alveolar stop, 무성 치경 파열음이 되겠습니다. 무성 치경 파열음. 드는 voiced alveolar stop, voiced alveolar stop, 유성 치경 파열음이 되겠습니다. 트와 드일 경우에는 잇몸에서 음을 차단했다가 터뜨리면서 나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스는 voiceless alveolar fricative, voiceless alveolar fricative, 무성 치경 마찰음이 되겠습니다. 저는 voiced alveolar fricative, voiced alveolar fricative, 유성 치경 마찰음이 되겠습니다. 트하고 드는 파열음이고 스하고 저는 마찰음이 되겠습니다. 파열음은 폐에서 나오는 공기를 일단 막았다가 그 막은 자리를 터뜨리면서 파열하면서 내는 소리가 파열음이 되겠습니다. 마찰음은 입안이나 목청 따위의 조음기관이 좁혀진 사이로, 조음기관이 좁혀진 사이로 공기가 비집고 나오면서 마찰하여 나오는 소리가 마찰음이 되겠습니다. 마찰해서 나는 소리가 되는데 입안에서 스하고 저인 경우에는 혀하고 잇몸 부분이 조음기관이 되겠습니다. 좁혀지는데 그 좁혀진 사이로 공기가 마찰해서, 공기가 나오면서 마찰해서 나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개음화 현상에 대해서 표현들, 문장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하고 드는 치경 파열음이고 스하고 저는 치경 마찰음이 되겠습니다. 트음 뒤에 이음이 올 경우에는 치로 발음이 됩니다. 이 현상이 구개음화 현상이 되겠습니다. Glad to meet you. Glad to meet you가 glad to meet you, glad to meet you. Meet하고 you가 연음이 되어서 t 발음하고 e 발음이 취음과 같이 경구개에서 hard palate에서 발음이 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Glad to meet you, meet you. 그 다음에 the인 경우도 마찬가지 그 뒤에 이음이 올 때에 G, G. Did you open the door? Did you open the door? Did하고 you가 연음이 되어서 발음이 되겠습니다. The하고 e가 G, G, G 이렇게 입천장 소리로 발음이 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Did you, did you, did you open the door? Did you open the door? 서는 치경 마찰음이 되겠습니다. 서 뒤에 e가 올 경우에는 she 발음이 되겠습니다. She, she, I'll miss you, I'll miss you. Miss하고 you가 s 플러스 e가 되는데 she와 같은 경구개에서 나는 소리로 발음이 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I'll miss you, I'll miss you. 저도 마찬가지 저 뒤에 e가 올 때에 이런 식으로 발음이 나겠습니다. He knows your brother. He knows your brother이 knows 할 때 z 음하고 그 다음에 your 할 때 e 음이 같이 연음이 되어서 G, G 음으로 발음이 되겠습니다. He knows your brother. Knows, knows. He knows your brother. He knows your brother. 그러면은 입 안의 모습을 그린 그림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 하고 그 다음에 즈가 여기에서 발음 나고 트하고 드도 여기에서 발음이 나겠습니다. 서는 voiceless alveolar fricative가 되겠습니다. 저는 voiced alveolar fricative, 트는 voiceless alveolar stop, 드는 voiced alveolar stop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요 부분은 잇몸인데 잇몸하고 혀 앞부분이 좁혀지면서 공기가 이렇게 밖으로 나갈 때, 통과해 나갈 때 마찰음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만들어지는 치경음들이 되겠습니다. 스하고 저는 치경 마찰음이고 드하고 트는 alveolar가 되는데 치경 파열음이 되겠습니다. 여기 드하고 트는 잇몸하고 혀를 붙였다가 소리가 밖으로 못 나가게 차단했다가 갑자기 터뜨리면서 파열해서 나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치경음 지역인데 요쪽 부분이 이 천장 요쪽 부분이 hard palate이 되겠습니다. 경구개 지역이고 여기가 경구개 지역이고 요 뒤쪽 부분에 부드러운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이 the soft palate, the hard palate 부분하고 the soft palate, 여기는 연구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서음이 I miss you 할 때 서음이 그 뒤에 이음과 결합을 해서 여기 지금 치경음으로 발음되어야 하는데 치경음으로 발음이 되지 않고 경구개 쪽으로 와서 입천장 소리로 발음되는 현상입니다. 여기가 입천장 소리, 이쪽 부분이 C가 되겠습니다. C하고 G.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이 G하고 G. G하고 G는 좀 되는 부분이 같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G는 유성음이고 G는 무성음이 되겠습니다. C하고 G도 마찬가지 C 무성음, G 유성음 좀 되는 부분은 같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래 입천장 소리가 아닌 스음과 저음과 트음과 드음이 뒤에 나오는 이 음의 영향을 받아서 경구개 쪽으로 발음이 되는데 경구개 입천장 소리로 구개음으로 발음되는 현상을 구개음화라고 합니다. 다시 이야기를 하면은 서즈, 트, 드와 같은 치경음이 서저, 트드와 같은 치경음이 본래 입천장 소리가 아닌데 뒤에 나오는 이음의 영향을 받아서 경구개 쪽으로 조음되는 곳이 옮겨가게 되고 입천장 소리로 발음이 나게 되는데 그와 같은 현상을 구개음화 palatalization 이라고 한다는 것을 기억을 해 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예문 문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latalization. 트하고 e는 취, 취. Glad to meet you, glad to meet you. Meet you가 meet you, meet you가 meet you. Glad to meet you. 트하고 e는 쥐, 쥐. Did you가 did you, did you, did you open the door, did you open the door. s하고 e는 she, she. I'll miss you, I'll miss you. G하고 e는 G, G. He knows your brother, he knows your brother.